물놀이를 안전하게 하려면 안전수칙 책 만들기 시간입니다. 먼저 교과서 카드 삼을 준비합니다. 점선을 따라 뜯어주세요. 색지를 반으로 접고 대문접기하여 여덟 칸으로 만듭니다. 반으로 접은 뒤 한 칸만 자릅니다. 자른 부분을 벌려서 책 모양으로 만듭니다. 카드에 물놀이 안전 수칙을 적어주세요. 여름 교과서 백오 쪽을 보면서 적어보세요. 마지막에는 나의 다짐을 적습니다. 책 표지를 멋지게 꾸며주면 물놀이 안전책 완성!